그러니까. 아이고, 그래도 그, 원래 사시던 데 사셨으면 바다도 보고,
아유, 사람이 기가 안 나고 이런 데는 기가 죽는다 다 객지고 사람 났어.
어, 어.
전부 외지인 부산 사람 동지들에서 다 사가서.
그 옛날에 이웃에 살던 분들도 다 뿔뿔이 흩어져가지고,
나 정이 얼마나 그래가 어제도 내가 갔거든. 논이 조금 한 게 있었어.
예.
이 장안 갔는데
어,
우리 그 마을에 사는 형님 그 위에 한두 채 삽니다.
음,
그 찾아갔더만은 자 시간 좀 한 시간이 남아서 찾아갔더만 자기들도 눈물 흘리고 나도 눈물 흘리고.
아휴, 어,
얼마나 그림지. 암지는 못하고 손만 이렇게 물 몇 번 음, 그리워서 만나 생각난다 하고 형님도 나도 그러고 만나 우리 살던 내 정이 그립지.
어, 음, 음, 음.
돈보다 더 그립는데 왜 더
그래, 그거는 돈 주고도 살 수도 없는 거죠. 주민은 신공항 반대한다. 그 어머니는 여기 오셔가지고 어떻게 사시는 건 좀 괜찮으세요?
무슨 괜찮아. 그 뭐, 그 다음 생기고 항만 일로 한 십 년 했는데 신항에 내 첫 바다 들어갔지.
왜? 예, 예. 예, 예. 어, 음,
밀어내고 들어갔지. 왜? 우리 바다인데 자기들 필요해갖고 항만 쌌으면 일, 그 뭐, 그 취업은 우리가 일순위 아이가.
음, 음. 그래야지.
그렇지, 우리 일순위 <laughs> 청소.
아,
그게 몇 년도일까? 이천십 년도 탔나 보상이 완공했나. 우리가 좀 더 같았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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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쯤 됐겠다. 한참, 한참 시간 후 지나고 하니까.
예, 그래, 예, 좀 몇 년 껐거든.
예, 예, 예.
그리고 와가는 가면 막, 이놈 손들이 됐 있는 데를 막 적게 적게 가지고 쫄아가지고, 우리는 우리대로 막, 딱지 백백 내놔라, 안 된다.
음,
보지 마라. 너가 항만 필요해서 너가 우리 항만마다 안 가갔나. 그 피줄 사업이 얼마나 당신네 아저씨 아니.
예, 그,
그럼 절대 못 한다. 이래가 공청회라고 막, 해가는 공청할 때 몇 번가 내려오고, 저거 올라가면 우리 내려오고, 주변은 막 안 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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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절대 안 돼. 지금 장만 한 번, 장만해. 내가 어떤 데는 일할 때 그런다. 아저씨도 뭐라 해서 우리 덕이요. 우리가 이 바다를 안 해놨으면 당신은 이게 와서 이래먹고 있으면 택도 없다는 게.
그,
그래.
고향을 다 내주고 그 들어온 건데, 그거를 말아야지, 그죠?
일은 외지 사람 대먹고, 손내는 우린 지방 산다가 그건 황금 받아 다 내주고.
음, 예. 그 항만에 일하는 분들 보면 다 외지인들 많잖아.
외지인이 뭐, 이 시골에는 저, 뭐, 자식 있습니까? 그런 것도 전부 다 뭐, 운전하고, 혼때는 싣고 다니면서 하는 거는 뭐, 시골 남자들이 뭐, 그때는 뭐, 무슨 차가 있습니까?
그러니까. 다 뭐 서울에서 오고 뭐, 음,
운전하지 뭐. 그리고 전부, 우리 사람다.
아유.
그 이제 공항에 들어서면은 그 안에 이제 뭐,
그것도 다 외지인들 많이 올 낀데, 근데.
많이 오지, 많이 아들들.
그, 특히나 공항 이런 데도 전문 이런 기술이 있어야 되니까 다 뭐 서울에고 어디서 올 거란 말이지.
전문 인력이 많이 필요하지, 그래. 그럼요. 그랬는데, 이제 뒤에 청소하는 거, 청년들, 이제 별로 안 좋은 일들은 이제 지방 사람들 조금씩 많이 쓰겠지.
음, 음.
그것부터 발현했고, 여기도 뭐, 지방 사람들도 몇이 있다, 지금.
어.
그 일한다.
높은 자리는 저 서울에서 내려와가지고 할 끼고.
아이고, 그럼요.